Walking, walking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s I let them tell me who I was I've been talking talking myself up onto the gallows every time I tried to walk away I couldn't make it through another day At the time see me being up in a field battle I was trying to make it on my own my way you were knocking on the door that I've been looking for it was right in front I was lost, but now I'm free, and I was blind. 밥 음. 하나요 음. 수영장 데크 타고 쭉 가세요 자쿠지룸 중에 하나 둘셋 네번째 객실 하셨어요 물 어, 진짜 이쁘다 안 차고? 따뜻해. 대화를 해볼까? 물이 되게 미지근하고 <laughs> 기분이 되게 좋아. 어? <laughs> 오빠가 일로만 이렇게 찍어. 오빠가 일로만 이렇게 찍어. <laughs> <laughs> 머리 안 닿고도 할수 있어. 단발이나 머리가 안 닿는다. 그러네. 약간 그 크라비에서, 디바나에서 내가 했던 그 장면 같다, 그치? 어어, 옷도 어. 어, 똑같은데? 그러네. 뭐, <laughs> <laughs> 다양한 것 같아. <laughs> 정수리샷. 간다. <laughs> 음, 방금 물개 같았어. 지났어요. 아, 아파. 아, 엄마 이거 엄지, 엄지, 엄지. 엄지? 어. 이거 옮이 정도 지 어. 무서워세요 무서워세요. 어! 완벽 어떻게 들어갔어? 어떻게? 어, 완벽한 자세가 됐어요. 이걸 원래 노렸던 거야? <laughs> 예. 이녀유 유명한 페페필필요 없을 것 같아 여운 녀석은 귀여여운 녀석은 여운 녀석은 귀여운 녀석은 아, 되게 좀 독특한 느낌이다 여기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한 바퀴 둘러볼까? 응. 이 나무 같은데? 응. 여기서 언덕길로 걸어가면 딱 사진장을 찍는 거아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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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 앞에 카메라 설치해 놓고 뒤에서 이렇게 찍나 보다 이 컨셉으로 응. 응.